안녕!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이것저것 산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패션 하울이긴 한데 막 그렇게 막 작정하고 사모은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나 이거 샀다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찍으려고 하거든요. 봄이긴 한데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뒷북인 것 같아서 안 찍으려고 했는데 구독자분들이 패션하울 너무 많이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일단 이때까지 산 것들만 조금 보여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산 옷, 가방 이런 것들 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산 거는 폰 케이스인데요. 제가 최근에 아이폰 14로 폰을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있던 이 폰 케이스를 못 쓰게 돼가지고 기깔나게 예쁜 걸 한번 사보고 싶다 서치를 해가지고 인스타 광고인가 막 이런 게 자꾸 뜨는 거예요. 이거 끼우면 거울 셀카도 되게 잘 나오고 귀여우면서 힙하면서 사랑스러운 그런 폰 케이스예요. 이게 실버, 무광도 있고 유광도 있고 핑크색, 흰색 여러 가지 색깔들이 다 있어가지고 취향대로 골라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진짜 미세한 반짝반짝거리는 실버 펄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화면에는 안 잡히는데 실제로는 보여요. 묵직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트에서 보기에는 약간 하드 케이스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말랑말랑한 좀 실리콘인데 단단한 실리콘? 그런 느낌. 약간 두께가 있는 그런 폰 케이스예요. 이렇게 볼록볼록한 그런 폰 케이스인데 되게 튼튼해요. 제 폰이 아이폰 14 색깔 이름 뭐지? 아무튼 요거라 가지고 오늘 블루걸이네. 저는 근데 실버를 또 사고 싶어가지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 전에 쓰던 거 요거 Fotl 건데 이것도 되게 예뻐요. 이거 너무 예쁜데 거의 새 건데 진짜 너무 아까워. 다시 살까 고민 중입니다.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또 가방을 샀는데 이거 아틀리에 파크 제품이에요. 마침 이게 오늘 딱 촬영하기 전에 택배가 왔더라고요. 원래 이번 영상에 못 들어갈 뻔했는데 딱 와가지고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런 키링 같은 걸 딱 달아줘야 이게 딱 완성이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떻게 다는지 몰라가지고 아직 못 달았는데 달면 이런 느낌? 근데 이게 되게 뚱뚱해요. 이렇게 똥똥해가지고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이 체인이 따로 다는 그걸로 따로 왔어요. 생각보다 무게가 있어요. 되게 좀 묵직해요. 얇은 체인이 아니고 무게가 있는 체인이라 가지고 이거 때문에 이미 가방이 조금 무거워진 그런 느낌? 가방 자체는 되게 가볍거든요. 작년 여름에 실버백을 하나 샀었는데 그게 너무 작고 많이 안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들어가는 실버백을 사고 싶어서 찾다가 이게 제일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귀여워 보이려면 이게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근데 이거는 따로 사야 된다. 차 키링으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한 개 더 사고 싶더라고요. 블랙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예쁘죠? 실버라서 빛 반사를 어마어마하게 시키네요. 되게 넓어요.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아. 뭐 이번 여름에 되게 잘 들고 다닐 것 같은 느낌입니다. 또 실버가 은근 아무 룩에나 다 잘 어울리잖아요. 이렇게 제가 산 가방 하나 보여드리고 또 가방을 하나 더 샀는데요. 이거 요즘 진짜 난리잖아요. 카디널레드 백. 제가 2월 달인가 샀거든요. 4월 달에 받았어요. 거의 두 달을 넘게 기다린 그런 가방입니다. 오자마자 제가 들고 나갔는데 진짜 너무 귀엽고 예쁘고 룩에 딱 포인트가 돼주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가죽도 되게 도톰하고 탄탄하면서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유광? 살짝 빛이 이렇게 좀 반사가 되는 그런 텍스처입니다. 여기 안에는 이렇게 꽤 많이 들어가요. 제가 브이로그용 카메라를 들고 나갈 때가 있는데 그것도 들어가고 미니 삼각대도 들어가고 파우치나 화장품까지 다 챙길 수 있더라고요. 조금 짐이 있을 때는 이거를 들고 가지 않을까. 체인이 무게가 있어서 그런지 이 가죽이 약간 무게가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따로 들어보니까 둘 다 좀 무게가 있거든요. 맸을 때 가벼운 가방은 아니에요. 끈이 이렇게 얇잖아요. 그래서 맸을 때 그렇게 편한 가방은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진짜 거의 사는데 티켓팅이었어요. 이거 요즘에 짝퉁이나 뭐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제품들도 진짜 많더라고요. 지금 카디널레드에 사고 싶은 가방이 이거 말고도 정말 많거든요. 한두 개가 아니야. 진짜 큰일 났어. 실제로 보면 되게 고급스럽고 퀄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미쏘에 가가지고 옷을 몇 개 샀거든요. 이제 좀 날씨도 더워지고 하니까 좀 편하게 입을 만한 청바지를 하나 샀어요. 요거는 온라인으로 샀는데 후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약간 중청에서 찐청 사이 노란기 없는 시원한 그런 컬러예요. 재질이 좀 유연하다고 해야 되나? 좀 보들보들한 뻐덩거리지 않는 그런 청바지예요. 저는 막 너무 두껍고 막 뻐덩거리고 그런 청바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불편하고 더워가지고. 그냥 일자 살짝 와이드한 그런 핏이고 편해요. 이게 후기에 좀 편하다 이런 후기가 있는 걸 보고 샀기 때문에 휘뚜루마뚜루 그냥 아무 때나 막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청바지. 얇아서 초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 가서 입어보고 산 건데 요거는 진짜 너무 만족하는 바지입니다. 약간 부츠컷인데 요즘에 이런 바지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주머니가 두 개가 이렇게 딱딱 달려있는 그런 바지고 엄청나게 하이 웨이스트예요. 제가 하이 아니면 안 입을 정도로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좋아하거든요. 미디가 정말 길어요. 입었을 때 다리가 정말 길어 보이고 허리랑 배도 살짝 잡아주면서 핏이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 부츠컷인데 밑단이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심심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고 탄성이 있는 그런 재질이에요. 미쏘나 이런 데에서 잘 입어보고 사면 되게 편하고 질 괜찮으면서 핏도 괜찮은 그런 바지를 건질 수가 있더라고요. 진짜 딴 거는 몰라도 바지는 입어보고 사야 되는 것 같아요. 불편하면 사놔도 손이 안 가서. 이거는 약간 연청인데 부드러운 느낌? 손이 잘 가는 바지입니다. 일단 핏이 예쁘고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이고 제가 자주 요즘에 입고 있는 바지입니다. Good.
Good, 성공! 그리고 또 그때 미쏘에 저 바지 사면서 같이 보고 산 셔츠인데 좀 짧은 크롭 기장의 셔츠예요. 이렇게 주름으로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힙하면서 살짝 좀 청순한 느낌도 주는 그런 셔츠더라고요. 그냥 보기보다 입었을 때 훨씬 예뻐 보이는 그런 셔츠였어요. 앞전에 소개해드린 그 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정말 찰떡으로 어울리는 셔츠고 재질이 되게 뭔가 시원한 재질이에요. 저는 이거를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기장이 짧아가지고 좀 하이 웨이스트 팬츠랑 더 훨씬 잘 어울리는 셔츠입니다. 치마랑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여기저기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화이트 셔츠예요. 이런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심심하지 않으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입니다. 이번에 미쏘에서만 거의 2, 30만 원을 썼다. 그 다음은 인터넷 지그재그에서 산 옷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어깨가 이렇게 드러나는 옷인데 입으면 되게 예쁘고 뭔가 힙하면서 셀카도 잘 나오는 그런 옷이더라고요. 컬러는 약간 보랏빛에 자주빛에 다운된 그런 컬러입니다. 쿨 톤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막 완전 핑크도 아니고 연보라인데 약간 노란기 있는 그런 느낌? 이런 핏이 나와가지고 입으면 뭔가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또 이런 옷 찾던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옷인 것 같아요. 이거랑 같이 산 게 이거거든요. 이것도 아마 저 쇼퍼랜드에서 같이 샀을 거예요. 앞머리 내린 메이크업 할 때 입은 옷인데 사진을 올렸을 때 옷 정보 문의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려 봅니다. 얘랑 얘는 색깔이 약간 비슷하면서도 살짝 달라요. 얘가 조금 더 쿨한 보라색이고 얘가 조금 더 웜한 연보라색? 얘는 진짜 쿨 톤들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입니다. 저는 핑크보다는 보라가 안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근데도 이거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렸어. 뭔가 그냥 바지 같은 거에도 잘 어울리고 치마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옷입니다. 근데 이게 약간 입고 벗기가 살짝 불편해요. 여기가 단추가 이렇게 쫙쫙 있어가지고 조금 불편하다. 그리고 바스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여기가 약간 쬐일 수도 있어요. 미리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봅니다. 그 다음은 제가 자라에서 쇼핑을 갔다가 산 셔츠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 셔츠도 제가 저번에 영상 찍을 때 한번 입었는데 궁금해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거는 가격이 막 그렇게 저렴하지 않아가지고 좀 고민을 하고 샀지만 사놓고 너무 만족스러운 찰떡이라고 느낀 그런 옷이에요. 그냥 이뻐. 딱 이걸 살 때 무슨 생각했냐면 제가 5월달에 제주도로 가는데 딱 제주도 가서 선글라스 끼고 입고 싶다. 약간 청바지에 그렇게 입고 싶다. 이런 생각이 딱 들어서 사게 된 셔츠입니다. 이게 근데 사이즈별로 입어봤는데 S를 입었을 때는 별로 안 예뻤어요. 아예 완전 박시하게 입어야 예쁜 그런 셔츠더라고요. 라지 사이즈를 샀습니다. 얘도 뭔가 되게 가벼우면서 답답하지 않은 그런 원단이에요. 재질이 좋아. 여름에 햇빛 가리개용으로도 툭툭 걸치기 좋을 것 같은 아우터용으로 입어도 예쁘고 그냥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뭐 청바지, 흰바지 뭐 이것저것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셔츠여가지고 이 컬러 찰떡 완전 핑크 공주들 찰떡 셔츠 아닙니까? 제주도 약간 휴양지 느낌도 나면서 진짜 이거는 너무 만족스러워. 자라 매장 가서 있으면 꼭 입어보고 get해 오시길 추천드려요. 제가 옷을 정말 많이 샀는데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들이 많은 게 오프라인에서 산 게 되게 많아요.
못 보여드려서 아쉬운 것들도 너무 많은데 얘는 인터넷에 똑같은 걸 찾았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얘도 편하게도 입을 수 있으면서 약간 달라붙어가지고 좀 꾸미는 듯이 입을 수도 있는 그런 옷이라 가지고 핑크색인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색이라 가지고 입으면 되게 뭔가 청순한 그런 느낌 나면서 예쁘더라고요. 너무 쿨한 그런 핑크는 아니긴 한데 제 얼굴 톤에도 잘 어울리고 크롭 기장이라서 이렇게 팔이 훨씬 긴 그런 느낌이긴 한데 입으면 되게 예쁩니다. 그냥 편하게 조거 팬츠 같은 거랑도 잘 어울리고 흰 바지 같은 거랑도 잘 어울리고 여기저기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산 옷들 중에 정말 너무너무 만족스럽다, 이거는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려야겠다 싶은 옷이 있어가지고 가져왔어요. 나이키 티셔츠거든요. 쿨링감 있는 그런 완전 운동복 같은 그런 거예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샀어요. 그냥 롯데 아울렛 나이키 매장에 이게 있는 거예요. 거기 있는 뭐 이것저것 다 봐도 이게 제일 예뻐 보이는 거야. 로고도 이렇게 뭔가 깔끔하게 크게 하나 딱 들어가 있고. 근데 이게 남자분들이 쫄티로 입는 그런 옷이래요, 원래. 근데 제가 그때 거기서 매장에서 봤을 때 여성용으로 나온 것들보다 훨씬 디자인이 예쁘고 이게 남자용인데도 이렇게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남자분들이 좀 달라붙게 핏되게 입는 쫄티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온 옷이라 가지고 그래서 저는 2X 라지로 샀어요. 이게 원래도 엄청 작게 나오는 진짜 쫄티 같은 그런 옷이라 가지고 사이즈 자체가 되게 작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XX 라지로 샀는데 허리 라인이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입으면 진짜 날씬해 보이고 제가 사이즈를 크게 샀는데 폭은 좁고 길이는 길어요. 레깅스를 입었을 때 저는 엉덩이가 보이는 게 너무 싫어요. 크롭에 이런 셔츠들을 사면 Y존이랑 이런 데가 너무 민망해가지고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허리 라인이 잡히고 엉덩이까지 가리면서 시원하면서 쫙쫙 늘어나는 이런 천이라 가지고 제가 요즘 PT를 받고 있는데 맨날 이거 입고 다녀요. 그리고 이게 땀 흘려도 좀 흡수도 되는 것 같고 티도 안 나고 너무 좋아. 쫙쫙 늘어나고 너무너무 편하면서 시원한 라인이 있어가지고 살짝 내 원래 몸매보다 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거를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또 운동 고수는 아니라 가지고 막 너무 딱 달라붙는 그런 옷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가볍고 진짜 너무 좋아. 그 다음은 제가 시티브리즈에서 셔츠랑 가디건을 한 개씩 샀는데 이 셔츠가 정말 만족스러워가지고 이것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얘는 연한 하늘색 셔츠인데 옆구리 쪽에 이렇게 시티브리즈 로고가 있고 wrinkle free 원단이에요. 그렇다고 막 완전 주름이 아예 안 진다 이렇게는 말할 수 없지만 좀 덜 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얘도 원단이 재질이 되게 저는 마음에 들어요. 살짝 시원하면서 되게 유연한 그런 재질이에요. 너무 뻐덩거리거나 주름 잘 지는 그런 원단이 아니라서 마음에 들었고 여기저기 걸쳐주기도 좋고 그냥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뭐 이거랑 가디건이랑 같이 입어도 예쁘고 레이어드하기에도 좋은 그런 셔츠라 가지고 잘 입고 있습니다. 입으면 되게 편해요, 뭔가. 색깔도 굳이 웜 쿨 안 따져도 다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컬러고 그 그리고 요거랑 같이 산 가디건. 요거는 저 셔츠랑 레이어드해서 입은 거를 봤는데 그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같이 샀거든요. 얘도 여기에 이렇게 로고가 박혀있고 반했던 포인트가 있어요. 요 소매에 있는 이런 배색 디자인, 이런 배색들, 이런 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샀습니다. 이거 예뻐. 얘는 뭐 그렇게 특별할 거 없는 가디건 천인데 따가운 그런 가디건 아니에요. 제가 막 10만 원 넘는 마르디 가디건 이런 것들 사봐도 천이 되게 따갑더라고요. 근데 얘는 따가운 천은 아니야. 이거 두 개 같이 입으려고 샀습니다. 근데 굳이 같이 안 입어도 여름에 살 타기 싫을 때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좀 더 더워지기 전에 빨리 많이 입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가디건입니다. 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고 가을에도 입기 좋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위드아웃 썸머에서 산 자켓인데 제가 여기 위드아웃 썸머 옷을 좀 좋아해요. 작년에 핑크색 셔츠도 사가지고 진짜 잘 입었거든요. 뽕을 뽑았는데 여기 옷들이 너무 예뻐요. 지금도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인스타를 한번 가가지고 구경을 해보세요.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안 그래도 이런 좀 밝은 아이보리 컬러의 자켓을 사고 싶다, 좀 많이 박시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많이 지그재그랑 이런 데 뒤졌는데 딱 이거다 싶은 게 완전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아 위드아웃 썸머에서 이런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며칠 있다가 이게 딱 신상으로 올라온 거예요. 진짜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나의 니즈를 파악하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는, 가격이 전혀 아깝지 않은 그런 재질이에요. 탄탄하고 입었을 때 뭔가 핏이 되게 예쁘고 고급지면서 이거 정말 입었을 때 너무 예뻐요. 근데 이게 쿨 톤 컬러는 아니거든요. 완전 웜한 아이보리 버터 같은 그런 컬러인데 밝은 색깔이니까 저한테도 막 그렇게 나쁘지 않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거의 엉덩이를 덮을 만큼 되게 기장이 길어요. 그리고 어깨에 이렇게 뽕이 있어가지고 어깨가 좀 많이 넓어 보이지만 그냥 옷 자체가 엄청 박시한 옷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입고 있는 옷이에요. 이런 셔츠랑 입어도 잘 어울리고 아까 자라 셔츠 요거랑도 또 너무 잘 어울리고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고 막 이것저것 휘뚜루마뚜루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자켓입니다. 이거 입고 카디널레드 가방 매면 진짜 예뻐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최근에 산 신발들을 보여드릴 건데 아디다스 신발입니다. 요즘에 가젤이랑 삼바 엄청 유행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조금 풀미를 주고 사야 되고 막 직구로 사야 되고 크림으로 사야 되고 막 이런데 급하게 새 신발이 필요해가지고 매장을 막 백화점도 가고 갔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ABC 매장에 딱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이거를 사려고 했던 건 아니고 슈퍼스타 그냥 기본 흰색에 회색으로 줄 있는 그런 거를 처음에 봤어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이거 사자 했는데 옆에 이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거기 직원분들한테 뭐가 더 예쁘냐고 물어봤는데 직원분들이 다 흰색에 회색 그 기본이 예쁘다고 아무데나 더 신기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다 그거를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계속 이게 눈에 아른거리는 거야.
이게 색깔이 약간 있다 보니까 활용도가 떨어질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이게 더 예뻐 보이는 거예요, 제 눈에. 그래서 그냥 이거 샀거든요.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때 막 구독자분들도 DM으로 언니한테 이게 더 잘 어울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또 파스텔톤 하늘색, 핑크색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고르고 지금까지도 아, 그때 그거 안 사고 이거 사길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한 걸 산다고 그걸 샀으면 약간 후회하고 이게 계속 눈에 아른아른 거리지 않았을까. 취향의 찰떡인 그런 신발이라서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하게 그거보다 이게 더 편했어요. 여기 쿠션감이 여기 조금 더 있었어요. 같은 슈퍼스타라도 그 라인마다 그 착화감이 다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끝에 이렇게 골드로 살짝 포인트가 되는 게 훨씬 더 뭔가 유니크해 보이는 느낌? 안쪽에도 이렇게 골드로 돼 있거든요. 여기 뒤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너무 예쁘다. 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딱 포인트가 들어가는 게 너무 예쁘다. 라벤더빛 톤 하늘색에 블루랑 골드 이렇게 딱 청량해 보이면서 완전 내 취향. 그리고 제가 또 신발 하나 더 샀는데 저번에 하울에서 소개해드렸던 그 나이키 덩크로우 핑크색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신어보고 산 게 아니니까 사이즈 선택을 미스를 한 거예요.
그냥 정 사이즈로 다들 사면 된다고 해가지고 정 사이즈로 샀는데 작은 거야.
그냥 늘어난다길래 일단 신고 있는데 너무 불편해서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냥 좀 편하게 휘뚤마뚤 신을 신발 하나 다시 사야겠다 싶어서 범고래를 살지 흰색에 그레이색 그 조합을 살지 이것저것 정말 크림에서 뒤져보고 조던 그거를 샀어요. 진짜 너무 예뻐 보여서 불편하다는 거 그냥 다 무시하고 산 건데 너무 불편하고 굽이 막 두꺼운데 고무 재질이다 보니까 너무 무겁고 발도 엄청 커 보이고 둔탁해 보이고 진짜 못 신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다시 내다 팔고 나이키에서 좀 예쁜 거 하나 사고 싶다 이러고 갔는데 이때 저거 샀던 ABC 매장에서 이게 있는 거예요. 다시 내다 팔았던 그 조던이랑 색 조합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신어봤는데 예쁜 거야. 냅다 사버린 신발입니다. 그냥 보는 것보다 막상 신었을 때 훨씬 예쁜 그런 신발이에요. 근데 이것도 왜 안 편하지? 저 원래 230 신거든요. 근데 왜 235가 안 편하지? 이것도 거의 새 거예요. 얘도 이렇게 블루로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일단 좀 더 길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것도 귀엽고 내다 판 그 조던이 16만 원인가 그랬는데 이거 5만 9천 원. 근데 이게 훨씬 더 편해. 그거는 에바였어요. 진짜 못 신겠어. 이거 너무 득템 아니에요, 여러분? ABC마트 good. 그 다음은 핀을 샀습니다. 이게 그로브 에스쁘아 콜라보 그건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버터색의 레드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처음에 품절이어서 못 샀어요. 또 품절이 풀린 거예요. 그래서 바로 결제했어요. 스카이 블루 딱 너무 내 취향. 처음부터 저는 그거보다 이게 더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못 산 거였거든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쁘죠? 이런 하늘색 옷이랑도 잘 어울리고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딱 여름에 바다 갈 때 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하늘색에 옐로우 그런 조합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생겼는데 너무 예뻐. 너무 잘 샀어. 그리고 제가 또 볼 캡 모자를 하나 샀는데 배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또 색감이 예쁘면 바로 그냥 정신 못 차리고 결제해버리는 사람인데 핑크와 이런 연청의 조화가 너무 예쁜 거야. 내가 좋아하는 핑크색으로 조합이 돼 있어. 안 살 수가 없었던 딱 여쿨 찰떡 컬러. 예뻐가지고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예쁘죠? 시원해 보이고 뭔가 바다 갈 때 써도 예쁠 것 같고 이거 하나 써주는 것만으로 딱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이런 느낌? 여기까지가 제가 산 것들이고 그냥 브랜드에서 선물로 받았는데 소개할 의무가 전혀 없는데 그냥 제가 요즘에 너무 잘 들고 다니고 마음에 드는 가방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 이거 실버백인데 요즘 또 실버백이 엄청 유행하잖아요. 제가 골라서 받았는데 처음에는 볼 때 그냥 이렇게 주머니 같고 이게 뭐야 이랬는데 맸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어디에 매줘도 뭔가 포인트가 되면서 되게 귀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거 너무 요즘에 잘 들고 있다. 근데 이게 단점이 이렇게 닫아야 돼요. 잘 쪼아 매면 괜찮은데 잘못하면 물건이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복주머니 같은데 실버라서 되게 예뻐. 처음에 소개드렸던 실버 가방이랑 되게 잘 들 것 같은? 그리고 이거 되게 가벼워요. 그냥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얘를 이렇게 잡아 당겨가지고 손잡이로 그냥 이렇게도 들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실버백이라 가지고 가볍기도 하고 평범한 룩에 이거 하나만 매줘도 뭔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손이 자주 가는 가방이에요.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옷 착샷 찍으면서 같이 코디한 이런 귀여우면서 또 실용적인 가방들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라 가지고 나중에 따로 가방 소개를 한번 해드려볼게요. 다 너무 귀엽거든요. 이렇게 제가 요즘 직접 사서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랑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템들까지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 쇼핑하울 들고 와달라는 요청이 많아가지고 한번 찍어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제 인스타도 재밌는 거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구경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보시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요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